김민지 영양사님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천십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말일까지 전 파주중 세경고등학교에서 근무했던 영양사 김민지라고 합니다.
급식 질이 좋아진다고 더 많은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퀄리티 높은 급식을 만들게 된 이유가 뭔가요?
어, 학생들이 이렇게 급식실에서만큼은 즐겁게 식사하고 이렇게 졸업하고 나서도 급식실이 즐거운 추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뭐 생일 축하의 날, 세계 음식 체험의 날, 뭐 이벤트 식단과 같은 여러 가지 테마 식단을 제공했고, 어, 그런 식단을 제공함으로써 학생들 만족도가 높아졌던 것 같습니다.
랍스타 그, 그, 그 도시락보다 그 이상으로 해보고 싶었던 메뉴가 있나요?
네. 어, 해보고 싶었다기보다는 학생들이 꼭 제공해달라고 했던 메뉴가 있는데요. 그게 아직까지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소고기 스테이크 메뉴를 해달라고 했는데 어, 제가 제공해줄게, 제공해줄게, 크리스마스 특식으로 제공해줄게 이러다가 제공을 하지 못하고 와서 너무 이렇게 마음이 안 좋았, 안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본인이 짝, 짠 급식을 먹고 행복해하는 학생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어, 학생들이 급식실에서만큼은 되게 행복하게 이렇게 즐겁게 맛있게 식사하는 모습을 보고 되게 보람을 느꼈고 저도 일하면서 이렇게 더 열심히 일하게 되는 동기부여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다가 영양사를 하게 됐나요?
네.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요리에 되게 관심이 많았고 제가 만든 음식을 가족이나 뭐 친구들이 맛있, 아니, 식사했을 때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고 되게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뭐 음식 관련된 어, 직업에는 어떤 게 있나 찾아보다가 영양사라는 직업을 알게 되었고 식품영양학과에 들어가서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김민지 영양사님의 급식이 어떤 기억으로 남았으면 하시나요?
네. 어, 저는 그 급식실에서 되게 행복했던 기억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도 급식실에서만큼은 즐겁고 행복했던 기억이 가득하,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는 어떤 꿈들을 꾸고 계세요?
어, 제가 음식 관련된 일을 지금 도전하고 있는데, 뭐 새로운 요리책을 작성하거나, 뭐 요리 관련된 공부를 하거나, 여러 가지 도전들을 하고 있는데, 예, 네, 죄송해요. 여러 가지 가, 도, 아, 여러 가지 요리 관련된 도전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신이 하는 일을 통해 누군가에게 행복을 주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그 저는 일할 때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학생들에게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도 많이 받았고, 어, 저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들고 지칠 때도 많지만 포기하지 않고 꼭 열심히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